자, 교과서 이십칠 쪽 봐주시기 바랍니다. 지난 시간에 썼던 로그의 성질 다시 한번 볼게요. 로그의 성질을 보게 되면 음, 밑이, 아, 진수가 일인 경우는 무조건 영이다. 밑과 진수가 같으면 일이다. 첫 번째 성질이었죠. 두 번째, 진수끼리 곱해져 있으면 로그 로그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다. 나눠져 있으면 로그 로그의 차로 나타낼 수 있다. 진수의 거듭제곱은 앞으로 올 수 있다. 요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. 그리고 이것들을 가지고 문제를 풀었었죠. 자, 그리고 응용 문제 중에 하나, 예제 사 번 같은 거, 어떤 로그의 값을 문자로 표현했을 때 특정한 애들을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. 그럼 먼저 이 두 가지를 복습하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교과서 삼십육 페이지를 펴주시기 바랍니다. 삼십육 페이지에 오 번 먼저 풀어보겠습니다. 자, 다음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네요. 그래서 로그 영 점 이오 그리고 이거의 십육이라고 했습니다. 자, 로그 영 점 이오는 우리가 나타내보면 어떻게 되냐면, 음. 자, 로그 영 점 이오 사분의 일이죠. 자, 그럼 십육도 사분의 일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내 주는 게 좋겠네요. 그럼 사분의 일에 사의 제곱이니까 사분의 일의 입장에선 역수니까 마이너스 이 제곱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. 결국 여러분들이 어려운 건 로그가 아니라 아마 요런 것들 십육을 요렇게 표현하는 요런 연습이 어렵겠죠. 자, 그럼 마이너스 이, 진수의 거듭제곱이 마이너스 이는 앞으로 보내겠습니다. 그럼 밑과 진수가 같으니까 마이너스 이가 답이 되겠죠. 두 번째 거 마찬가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로그 루트 삼이네요. 그러면 삼이라는 건 루트 삼으로 나타낼 수 있죠. 루트 삼의 제곱이죠. 그래서 세 개니까 루트 삼의 세제곱으로 나타내면 되겠습니다. 그럼 마찬가지 이 삼이 앞으로 가면 되겠죠. 그래서 삼 로그 루트 삼의 루트 삼이니까 밑과 진수가 같아서 일이겠죠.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나서 삼 번 보도록 할까요? 자, 똑같은 로그 둘이 더해져 있습니다. 그럼 진수끼리 곱해도 되겠죠. 그래서 삼분의 사 곱하기 이분의 삼을 할게요. 그럼 약분이 되고 이가 되겠네요. 따라서 로그 이의 이니까 일이라고 나오겠습니다. 됐죠?
자, 그러면 그 다음 여러분들 교과서 삼십팔 페이지를 봐주시기 바랍니다. 삼십팔 페이지에 있는 십삼 번 문제 풀도록 할게요. 자, 특정한 로그 값을 문자로 표현했을 때 내가 어떤 로그 값을 구해라 라는 문제 일 번, 이 번을 풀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우선은, 어, 나타내야 되겠죠. 내가 쓸 수 있는 수가 이, 삼, 그리고 밑과 똑같은 수 오. 이것의 숫자의 곱으로 나타내라고 했습니다. 그럼 로그 오에 십이라는 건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 되겠죠. 사, 삼십이니까. 그러면 더하기로 만들면 이 다 분해할게요. 이 로그 오의 이 더하기 로그 오의 삼이라고 되죠. 그러면 오의 이는 a니까 이 에이, 오의 삼은 b니까 b, 이렇게 나타내면 되겠습니다. 됐나요? 자, 그럼 두 번째 거 마찬가지로 해볼게요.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이죠. 그러면 나누기니까 빼기로 나타낸 뒤에 거듭제곱 앞으로 빼면 삼 로그 오의 삼 빼기 로그 오의 이가 되겠네. 이해되나요? 그럼 이제 그 다음 넣기만 하면 되네요. 삼 비 마이너스 a라고 쉽게 나오겠습니다. 됐죠? 그래.